하체 근육 및 코어 강화에 좋은 reverse plank knee dips and bridge plank knee dips 동작입니다.
여성분은 천장을 보고 눕습니다. 골반 넓이로 발의 간격을 둔 후 무릎을 세워 구부립니다. 팔을 수직으로 세우고 구부린 무릎을 세워 몸 전체를 천장으로 들어 올려주세요. 이때 복부와 엉덩이에 힘을 주며 버텨주세요.
이때 남성분은 등지고 서서 여성분의 무릎에 양손을 뒤로 하여 얹습니다. 다리를 직각으로 세운 상태에서 팔꿈치가 90도가 될 때까지 몸을 내렸다가 제자리로 돌아오기를 반복합니다. 이 동작은 총 12개씩 4세트를 실행합니다. 남성분은 양팔을 몸통 옆에 둔 상태에서 상체는 그대로 두고 하체를 천장으로 들어 올립니다. 이때도 마찬가지로 복부와 엉덩이의 힘으로 버텨주세요.
여성분은 등지고 서서 남성분의 무릎에 양손을 뒤로 하여 얹습니다. 팔꿈치가 90도가 될 때까지 몸을 내렸다가 제자리로 돌아오기를 반복합니다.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총 12개씩 4세트 실행합니다.
브릿지와 플랭크 동작 시 엉덩이를 최대한 들어 올려 허리가 아치 형태가 되지 않도록 합니다. Knee dips 동작 시 팔꿈치가 밖으로 벌어지지 않도록 합니다.